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요기요죠. 너, 오늘 뜬 이벤트고요. 네, 신규만 이만 이십 원 무료로 주문 가능하죠. 이전에 주문 내역 있던 분들은 안 되고요. 리워드 어, 백 퍼센트 지급이라고 나오는데, 어, 페이북 어플에서 네, 머니 더 모으기를 들어, 들어가고, 어, 중간에 보면은 요기요 첫 주문 시 어, 만 십 원 적립이죠. 즉시 적립이죠. 네, 어, 음, 안 보인다면 상단에서 네, 참여하기에서 가격 정리를 하면은 네, 보일 테고요. 네, 이전에는 없었는데 오늘 처음 올라온 거고, 어, 리워드 백 퍼센트 지급이죠. 첫 주문하는 페이북 머니 만 십 원을 지급하는데, 네, 참여하기 페이북 받기를 네, 미리 눌러 놓는 게 좋겠죠. 네, 시간을 언제까지 주문해야 되나 뭐 그런 내용은 없고요. 어, 이벤트가 사라지고 또 다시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일단 눌러놓고, 어, 주문을 하든 안 하든 일단 눌러놓고요. 오후에 혹시 주문한다 그러면 혹시나 들어가서 다시 누르고, 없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고. 네, 여기 신규만 되고, 어, 여기 신규들은 네, 일만 원 할인 쿠폰 받는 게 있죠. 어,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은 네, 일만 원 할인이니까 본인이나 가족 코드 넣으면 되고, 가입할 때, 어, 신규가 넣으면은 추천 코드를 넣으면은 네, 추천인 비추천인 모두 받을 수 있고, 쿠폰은 만 오천 원 이상부터 주문이니까, 어, 페이북에서 만 십 원 받고 여기서 뭐 이만 원 주문하면은 네, 만 원 쿠폰 쓰, 쓰면 되고요. 만 이천, 만 오천 원 이상 주문이니까 만 오천 원 주문하면은 네, 오천 원이 남는 거네요. 네. <laughs> 주문하고 돈을 버네요. 혹시나 뭐 추천 링크나 네, 여기요 가입 링크 없는 분들은 네, 제목 밑에 설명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. 웬만하면은 다 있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